다음 반도체에서 새로운 시장은 역시 그렇게 보면 결국은 가장 희망적인 게 반도체 쪽이 어쨌든 먼저 반도체 경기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네.
일단 반도체는 뭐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미국의 마이크론 3사가 한 20년간 딱 잡고 있어요.
음. 그렇죠. 네. 음.
그래서 뭐 얘네들이 95%를 점유하고 있어요. 전 세계.
네.
그러니까 반도체 가격 사이클은 20년간 아주 리뉴얼했어요.
음.
2년 상승, 2년 하락.
네.
2년 상승, 2년 하락. 아주 리뉴얼하게 움직여요.
음.
지금도 보니까 반도체 가격이 너무 빠지니까 얘네들이 감산하니까 올라가기, 뭐 아직 올라간 건 아니지만 이번 4분기 때 올라갈 거라고 보고요.
네.
그러면 이게 한 2년 간다는 거예요.
음.
근데 이게 흥미로운 게 하락하기 시작을 했던 게 2021년 8월이에요.
네.
2021년 8월 달 이제 가격 고점을 하고 하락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 2년 사이클이면 원래 8월부터 돌았어야 되잖아요.
그러네요.
근데 삼성전자가 이번에 감산을 늦게 뛰어들었어요.
아.
가장 capa가 큰 삼성전자가 사실 작년부터 벌써 마이크론하고 SK하이닉스는 감산 들어갔는데 삼성전자는 시장 더 늘리겠다고 올해 초에 들어갔으니까 작년에 같이 들어갔으면 8월에 딱 맞았을 거예요.
음. 네.
근데 그래서 이런 사이클을 보고 보면 가장 이 사이클에 대해서 잘 이용한 게 모건 스탠리예요.
음.
작년 8월 달에 2021년 8월 달 여러분들이 기억할지 모르겠지만 모건 스탠리가 반도체 겨울이 온다.
아, Winter is coming.
커밍. 예, 맞습니다.
네. <laughs> 아, 그렇군요.
그게 곧 8월 달이에요. 딱 반도체 사이클에 따라가 딱 낸 거예요.
아.
그러니까 확 무너졌는 거죠.
네.
그게 자연스러운 현상이죠.
음.
그러다가 모건 스탠리가 작년 10월이죠.
음.
이제 반도체 빙하기가 끝난다고 또 리포트를 내면서 이제 마이크론 SK 감산 들어가니까 원래 6월부터 간다고 좀 땡겨서 리포트를 냈어요.
음.
<laughs> 근데 삼성전자 참여 안 하면서 밀려버렸죠.
네.
그처럼 반도체 사이클은 지금까지 아주 리뉴얼하니까 사실 이제 여러분들이 어느 순간 뭐 뉴스라다고 보다 보면 11월이나 뭐 반도체 가격이 상승했다. 그러면 2년 뒤에 달력 11월에 동그라미 딱 치고 반도체는 이때는 조심해야 된다.
음. <laughs>
<laughs> 가지고 일단 봐야 돼요.
네.
그래서 사이클적으로 보면 가장 반도체 가격이 낮은 데서 반등하는 그 지점에 와 있다.
네. 그렇군요.
그러면 또 업황적으로 보면 2년간은 올라간다.
와, 그렇군요.
그러니까 딱 좋은 위치죠, 지금이.
아, 그럼 삼성전자 주가가 그렇게 좋지가 않잖아요. 한번 또 7만 원 넘었다 다시 또 6만 원까지 빠지고.
그렇죠. 그러면 그걸 이렇게 우리가 이제 주가적인 측면에서 한번 바라보는 거예요.
어. 음.
삼성전자가 분기 매출 잘 나올 때 10조잖아요. 10조.
네, 10조.
그러다가 이번에 2조 4천억.
2조. 네.
그러면 10조일 때 10만 원이면 주가가 2만 4천 원 돼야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주가 입장에서 보면 잘 나온 건 아니지요.
네.
근데 이제 뭐가 하면 반도체 사이클은 좋아질 걸 아니까 주가가 안 빠지고 버티고 있는 거고, 이제 좋아질 걸 하니까 선반영하면서 움직이는데 가장 중요한 건 이거예요.
음.
그러면 삼성전자가 다시 좋아지고 SK하이닉스가 다시 좋아져서 예전처럼 10조가 나온다.
음.
그러면 전고점 돌파 못하는 거잖아요.
음.
아무리 좋을 때도 돌파를 못했으니까.
네.
그러면 우리가 이제 보는 거는 2년 뒤 반도체 사이클이 정점이 왔을 때 지난 매출 영업이익보다 더 좋아질 거라고 나오면 이제 랠리가 나오는 거죠.
음. 맞네요.
주가가.
네.
그러면 좋아질 게 뭐가 있냐. 이제 여기를 봐야 되는 거죠.
아. 네.
우리가. 업황이 좋아지게 되면 주가는 일정 부분 하락도 받치고 점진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으니까 일단 뭐 기본적으로 매년 영업이익이 회복되면 손실 날 일은 없고, 그 다음 주가는 선방연하니까 이제 2년 뒤에 어떻게 될까, 이제 요 전망을 해야죠.
음. 네. 네.
요 전망 중에 먼저 삼성전자 쪽으로 본다면 일단 뭐 반도체 자체 캐파는 그대로인데 더 넘어가려면 새로운 영역에서 힘을 발휘해야 되잖아요.
네.
그게 파운드리로 보고 있습니다.
아, 파운드리.
예.
삼성 파운드리.
그래서 사실 파운드리에서 강한 효과를 못 내면 전고점 돌파하기가 쉽지 않아요.
음. 아, 그렇군요.
기본적으로 그때 영업이익 10조 잘 나올 때 고점 주가가 이번에도 그 정도 형성이 되는데 기업은 성장을 해야지 주가가 계속 우상향을 하니까요.
음. 그렇죠. 네.
그러면 더 좋아질 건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더 좋아질 건 상수는 하나 있어요. 반도체 수요가 늘어난다.
음.
그러니까 직전 고점보다 확 좋아지는 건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매년 직전 고점은 넘어간다.
네.
그러니까 그건 반도체가 가만히 있어도 수요가 있으니까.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주도주로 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가만히 있어서 직전 고점 조금 넘어가는 것보다는 주도주로 넘어갈 때는 역시 새로운 시장에서 확 성장을 해야 되는데 삼성전자는 뭐 반도체 비매물질 파운드리밖에 없잖아요, 사실은.
음.
그래서 파운드리에서 얼마나 성장을 하느냐 이걸 이제 살펴보면서 가야 되죠.
음. 네.
그래서 참고적으로 보면 삼성전자가 2분기 파운드리 시장에서 지금 한 2% 정도 늘어났어요. 근데 전체적으로 보면 조금 아쉬워요. 이거 잠깐 볼게요.
네.
지금 보면 2분기입니다. 아직 3분기는 안 나왔고 2분기 보게 되면 TSMC가 1분기 때 60%에서 56%로 줄었어요.
마켓 쉐어가 줄었네요.
줄었어요. 요거는 아이폰 문제도 있고 또 뭐 다양한 문제가 있어 줄었잖아요.
음.
근데 삼성전자를 보면 9.9%에서 11.7% 늘었죠.
늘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아쉬운 건 삼성전자가 명확한 2위잖아요.
네. 네.
4%를 땡겨왔으면 주가가 확 갔을 거예요.
4%.
TSMC 줄였던 걸 TSMC가 장악하려면 다른 애들 너는 가만히 있어.
아.
내가 나갈게.
그렇구나. 반밖에 못 갖고 왔네요.
예, 그러니까.
아.
지금 보면 2등인데 반밖에 못 따라왔으니까 1등 쪽에서는 조금 <laughs> 조금 올라왔네 이래 되니까. 그래서 제가 얼마나 확 성장을 하냐가 삼성전자 주가에 큰 영향을 미칠 거라고 보고요.
그렇군요. 음.
저 부분을 3분기 때 얼마나 성장하냐 보고, 그게 아니더라도 기본적으로 반도체 수요가 있고 기업이 나오면 상승은 해간다. 근데 본격적인 상승은 저기 있어.
음.
이제 저기가 키 포인트가 되는 거죠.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아, 그렇군요. 그 대표님, 그 파운드리 말고요.
예.
요즘에 또 뭐 많이 얘기 나오는 게 HBM 차세대 반도체 얘기 나오는데 그쪽은 안 되나요?
HBM. 예.
인공지능 시대를 맞이해서? 음.
그쪽이 일단 제가 말했던 기본적으로 간다, 매출이.
음.
기본적으로 가는데 사실 그쪽이 지금 삼성전자의 설왕설래가 많아요.
아, 그래요.
뭐가 하면 지난 9월 1일 날 엔비디아에 삼성전자 납품한다 그러면서 한번 확 올라갔어요.
음. 음.
그리고 흘러내렸잖아요.
네, 맞아요.
그게 이제 시장에서는 아, 이게 양산 못 들어갔다.
음.
양산 못 들어갔다 이런 시각이 있어요, 아직.
음.
그러다가 이번에 뭐 실적 컨퍼런스 콜에 삼성전자 반도체 뭐 사업장님이 나와가 양산한다 얘기를 했는데도 시장에서는 정말 저거 뻥카 아니야. 아, 뻥카 이런 얘기.
음. 괜찮습니다.
브리핑 아니야.
음.
약간 의심의 눈치로 보고 있어요.
네.
그래서 삼성전자가 사실 양산이 명확했으면 어느 정도. 그러니까 SK하이닉스보다 주가 측면에서 약한 측면이 있고요.
네.
그래서 물론 저쪽에서 기본적으로 따라가야 되는데 지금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마이크론 있으면 1등이 SK하이닉스고 HBM에서 그 다음 삼성전자고 우리가 거의 90%고 마이크론이 한 10%예요.
음. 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 우리나라한테는 좋고 삼성전자가 따라가냐 못 따라가냐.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반도체 시장에서도 우리가 경험하지 못한 세상이에요.
네.
그건 뭐냐고 하면 지금까지 우리가 반도체 얘기하면 기술력은 삼성전자가 무조건 앞서갔어요.
음.
그 밑에 SK하이닉스하고 마이크론이 기술력 헥헥거리면서 따라왔는데 처음 SK하이닉스가 올라간 거예요.
야.
기술력으로.
네.
이제 삼성전자가 따라가는 거예요.
음.
그전까지 보면 삼성전자가 나 이거 개발했어.
음.
나 이거 만들 거야. 이나도 갈 거야. 이러는데 나 양산 들어갈 거야.
음.
<laughs> 이런 식으로 나 다음에 이거 만들 수 있어.
음. 그렇군요.
만들었다 해서 만들 수 있다로 바뀌었으니까 아무래도 주가 측면에서는 좀 부담감이 있죠. 그러니까 넘어야 될 산이 파운드리 하나 넘어야 되죠.
음.
삼성전자에서. 그 다음 HBM도 따라가야 되죠.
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주가적인 탄력 면에 있어서는 확 못 가는 이유 뭐 이런 부분들이 걸려 있다.
아. 그러니까 또 모 증권사 여러 군데서는 top pick으로 SK하이닉스를 꼽더라고요.
예, 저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그러세요?
예, 지금 보면 SK하이닉스가 이번에 3분기 D램 반도체 흑자 나왔잖아요.
음.
그러니까 다음 반도체에서 새로운 시장은 역시 HBM이잖아요.
아.
그러니까 매출액이 정점에 왔을 때, 반도체 정점에 왔을 때 매출액이 가장 늘 수 있는 건 이 새로운 HBM.
음.
여기서 얼마나 성과를 내냐가 넘어갈 수 있는데 지금은 SK하이닉스가 1위로 달리고 있고요.
네.
그리고 지금 HBM3E 이것도 지금 엔비디아에 독점 계약을 했고 내년 초에 퀄 테스트 끝나고 양산이 들어가면 내년에 또 이건 또 호재로 작용을 하고, 그래서 당장 적자보다는 반도체는 사이클을 타니까 지금 사이클상 가장 안 좋은 데 있지만 우리가 볼 건 사이클이 정점에 왔을 때 매출액이 지난 영업이익보다 얼마나 커질 수 있냐를 보고 주가를 따라가야 되니까 반도체 사이클은 20년간 증명이 된 거니까 적자에 너무 포커스를 맞추면 적자 나는데 저 기업을 왜 사가 되는데 2년 뒤에는 명확하게 사이클이 좋아질 게 있으니까 이제 어디서 승부가 펼치느냐, 결국은 HBM이니까 거기서 뭐 사상 최초죠.
음. 네. 네. 네.
기술력으로 전 세계 1등으로 간다.
음.
그건 플러스 알파를 해줘야지.
아.
그런 측면에서 봤을 경우 SK하이닉스에 저도 플러스, 그거는 쉽게 말하면 SK하이닉스는 현차를 들고 있잖아요.
네.
근데 삼성전자는 어음이에요. 몇 개 한 두 강문을 넘어가야 되니까.
음.
그래서 저도 SK하이닉스 쪽에 좀 더 플러스 알파를 주고 싶어요.
그렇군요. 야. 야, 이런 날이 오네요. <laughs> 아, 그렇구나. 아, 네. 그럼 반도체도 이 정도로 정리가 하면 될 것 같고요.
예.
그러면은 지금 이제 2차 전지랑 반도체를 크게 두 가지 대장 섹터로 좀 언급을 해주셨는데, 그럼 이 외에도 좀 눈여겨보시는 섹터 또는 주식이 있으실까요?
예. 일단 요번 3분기 때 실적 보면 자동차 실적이 진짜 잘 나왔어요.
음. 음. 네.
그래서 자동차 쪽 얘기를 한번 드릴게요.
네.
그러면 일단 상승률을 한번 보면 영업이익이 막 작년보다 현대차 100% 넘어가고 이랬는데 그 자리잖아요. 그러니까 2022년 9월 30일 코스피 저점에서 코스피 지수가 7.87% 상승했는데 기아차는 11%, 현대차는 1%.
아, 네.
그러니까 얘네들은 뭐 지수 정도에서 놀고 있다.
음.
근데 실적은 잘 나온다.
네.
뭔가 아구가 안 맞잖아요.
안 맞아요.
근데 보면 이게 왜 이런 현상이 나오냐고 하면 지금 내연기관은 정말 잘 팔아요.
음.
현대기아가. 뭐 탑3도 들어가고 막 잘 파는데 자동차 시장 미래는 전기차예요.
그쵸.
그래서 주가의 영향은 이 전기차에서 얼마나 효과를 내냐가 주가를 결정을 지어요.
네.
그러니까 지금 보면 전기차에서 북미에서 메이저 중에는 유일하게 감소를 했어요.
음. 아, 그렇구나.
그 감소 요인은 다른 게 아니고 미국 애들은 보조금 받는데 우리 현대기아는 보조금을 못 받아요.
음. 아, 없어. 어.
그래서 IRA 나오기 전까지는 2위까지 치고 올라갔는데 지금은 한 5위 정도 밀려 내려왔는 거죠.
아. 네.
그리고 국내 시장에 8월 달에 보면 무슨 일이 있었냐 하면 테슬라가 중국 값싼 배터리를 붙이고 LFP 배터리를 붙이고 가격을 넣어놔서 현대기아차보다 더 팔았어요.
음. 아, 맞아요. 와, 지금 뭐 4천 몇 대씩 막 팔던데요.
네, 더 팔았어요.
<laughs> 더 팔고 막.
그러면 전기차 시장에 봤을 때는 메리트가 옛날보다는 줄어들고 있다.
그러네요.
그래서 이쪽에서 일단 기본적으로 실적이 좋으면 방어는 돼요. 근데 이쪽에서 밀리고 있다는 것은 시장에서 좀 약하다.
음. 음.
근데 내년에 호재가 있잖아요.
음.
내년에 정의선 부회장님인가?
네, 부회장님.
얘기를 했지만 2025년에 공장 지을 걸 내년에 완공한다 말해. 그 얘기를 했잖아요.
어.
그러면 내년 좀 뭐 주가는 먼저 움직이니까 한 6개월, 내년 중순쯤에는 영업이익이 좋고 이런 자동차에 관심을 가져도 되지 않을까.
음.
결국은 이제 미국에서 공장 짓고 IRA 법안 받으면
네.
영업이익만큼 아니면 거기서 플러스 알파 더해가 상승을 할 수 있으니까.
음.
그래서 지금은 전기차로 밀리고 있지만 관심이 가지신 분들은 한 내년 그때쯤에 관심을 가지면 뭐 나쁘지 않을 걸로 봐요.
아.
그렇게 뭐 설명을 드리고, 이제 2차전지 셀업체를 보게 되면 지금 보면 삼성 SDI가 마이너스 17%예요.
네. 아우, 많이 빠졌네요. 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17%라는 게 코스피 지수 저점인 2022년 9월 30일 그때 삼성 SDI 주가에서 지금 마이너스 17% 빠졌다.
음. 어우, 진짜 소외주네요.
완전 소외주죠.
네.
그러면 이게 왜 소외주가 됐냐고 하면 일단 글로벌 capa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요거 보게 되면 요게 원래 1월에서 8월 사이에 이제 배터리 판매 실적인데 보면 1위가 요거 중국 제외입니다. 중국 제외. 사실 중국을 여면 중국 업체들이 <laughs> 너무 앞서서 뭐 사실 제외를 한다 이런 것들도 사실 조금 애매하지만 어쨌든 우리가 북미 시장 들고 있고 중국은 중국 시장 들고 있으니까 중국 제외하고 보면 1위가 LG 에너지 솔루션.
음. 음.
근데 중요한 점은 2022년 점유율하고 2023년 점유율이 똑같아요.
그러네요.
예. 2위가 캐틀, 중국 업체잖아요.
음. 네.
점유율 보면 20%에서 27% 확 올라와요.
쪼금 아 엄청 늘었구나.
그러니까 중국이 막 치고 올라와요.
네. 네.
근데 삼성 SDI 보면 10.6%에서 8.9%로 줄어버렸어요.
오히려 빠졌어요.
그러니까 이게 주가가 움직일 수가 없어요.
아 SK온도 빠졌네요.
왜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일단 그래도 SK온은 10% 위에 있잖아요.
그러네요.
삼성 SDI는 10% 밑으로 왔는데 이 10%가 왜 중요한다면 글로벌 시장 10%를 점유해야지 규모의 경제를 같이 펼칠 수가 있어요.
음. 음.
근데 10% 밑으로 내려오면 과거 LG전자 휴대폰이 10% 위에서 버티다가 10% 밑으로 내려오면서 규모의 경제에 못 따라가면서 지금 없어졌잖아요.
아 그렇군요.
예. 남들 공장 짓고 할 때 같이 지어야 돼요. 그래야 살아남고 단가에서 살아남는데 지금 보면 8.9%예요.
네. 음.
그러니까 시장에서는 불안불안한 거죠.
음. 그러네요.
이 측면이 강하게 작용한 걸로 보여져요. 그리고 유럽 시장에서 사실 아직 57%지만 중국이 한 40%까지 올라온 저게 캐틀 7% 확 증가를 했지 글로벌에서.
와. 아.
근데 뭐 북미 시장이 아직 뭐 본격적인 성장이 안 나왔으니까 어쨌든 IRA 법안이 있고 북미 시장이 성장할 동안은 큰 문제는 없어요. 큰 문제는 없는데 뭐 북미 시장이 개방되거나 정말 <laughs> 트럼프가 이렇게 된다 그러면 난리 나요.
음. 난리 나겠네요. 음.
그때는 딴 거 필요 없어요.
팔아야 되네 그냥.
2차전지 팔고 자동차 사야죠.
음. 아.
<laughs> 자동차는 수혜를 받을 거니까. 지금 보조금 가장 영향을 받으니까.
네. 네.
뭐 그래 되지는 않겠지만 그냥 생각을 하는 거고. 그런 측면에서 보면 지금 셀업체가 성장을 해주면 주가가 올라갈 건데 정체예요.
음.
그리고 중국이 빠르게 치고 올라오니까 이제 이 얘기도 실적 컨퍼런스에서 LG 쪽에서 얘기한 얘기고요.
음.
중국이 위험하다. 뭐 구체적인 얘기는 안 했지만 성장세가 뭐 위협하다. 그 얘기를 했으니까.
아. 아 위협이 된다.
예, 그걸 이제 수치로 보여드린 거고.
아 그렇구나.
그렇게 보니까 사실 셀업체 쪽은 뭐 굳이 건들 필요는 없고요.
음. 음.
예, 그렇게 보면 결국은 가장 희망적인 게 반도체 쪽이 어쨌든 이제 2차 전지는 악재를 두드려 맞고 있고 반도체 쪽은 어쨌든 HBM에서 호재 쪽으로 올라가는 과정이 있다.
음.
그 다음 자동차는 원래까지는 약하지만 미국 공장이 빨리 지어지면 지어질수록 그때부터는 좀 우리 시장을 받치는 쪽이 될 수 있다.
네. 음.
뭐 요렇게 설명을 드릴게요.
아 네. 대표님 감사합니다. 그러면 대표님 또 대표님께서 중소형주 공시분석 투자가 전공이시잖아요.
아, 예.
<laughs> 그래서 코스닥 종목에 대해서 어떻게 투자하면 되는지 그 전공 분야와 엮어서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코스닥 지수를 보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투자해야 될 게 좀 보일 겁니다. 코스닥 월봉 차트 20년을 보면 그대로 횡보예요.
네.
코스피 지수는 2000년도 500포인트에서 3000포인트가 우상향인데 코스닥은 횡보예요.
<gasps> 네. 20년 동안요?
왜?
<laughs> 네. 그럼 코스닥 하지 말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제 하지 말라는 게 이거 이 횡보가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우리가 빨리 체크를 해야 되죠.
음.
그 의미는 무슨 말이냐고 하면 약간 과거로 되돌아서 2020년 코로나 때 딱 갈게요.
네.
그때 우리가 진단기 만들고 K바이오하고 바이오주들이 코스닥 바이오주들이 급등을 했죠.
음.
그리고 한 1년 뒤에 뭐가 생겼나 하면 메타버스.
음.
선거에도 나오고 메타버스 활용한다 뭐 이러면서 위메이드로 대표된 메타버스가 확 올라갔어요. 그리고 지금 로봇주라든가 2차 전지가 확 올라갔죠.
네.
다 이렇게 올라갔으면 코스닥 지수가 어떻게 돼야 돼요?
올라가야죠.
근데 코스닥 지수가 횡보예요.
그 네.
이 얘기는 뭘 나타내는 거냐?
뭘까요?
앞에 급등은 다 늘어왔다는 거예요. <laughs> 늘어오고 또 새로운 게 올라가가 횡보를 한다는 거예요.
그렇구나. 어.
이게 20년 동안 우리 코스닥 시장의 현실이에요.
너무 안타깝네요.
그래서 코스닥은 사실은 올라가는 게 어음으로 쉽게 말해서 다음에 좋아져.
음. 음. <laughs> 네.
<laughs> 현찰이 아니고 <laughs> 좋아져 해가 올라갔는데 기다린데 안 좋아져요.
뻥칸가요? <laughs> 어. 네.
그러니까 또 제자리로 오는 거예요.
그렇구나.
이게 코스닥 시장의 핵심이니까 정말 코스닥이 급등을 하고 올라갈 때는 조심을 해야 돼요.
음. 아.
기업의 실적이 안 받치면 제자리로 와요.
네.
이게 또 코스닥이 지금 보면 로봇 세상이 펼쳐질 거잖아요. 사실 전기 자동차 세상도 펼쳐져요.
음 음. 네.
이걸 누가 부정을 하지는 않잖아요.
네.
그러면 이렇게 펼쳐지면 코스닥 종목 100배, 200배 간다? 안 가요.
아.
이걸 왜 안 가냐고 얘기를 하면 <laughs> 과거 2000년도에 저도 뭐 그때도 있었지만 인터넷 세상 오면 코스닥 인터넷주 100배, 200배 간다.
음. 음.
인터넷주 쫙 올라갔어요.
네.
근데 지금 인터넷 세상이 왔어요.
네.
그때 남은 기업 없어요.
아. 네이버 카카오만 있는 거네요.
네이버 카카오.
음.
그거는 중소형 코스닥이 아니니까.
코스피로만 코스피로 바꿔요.
코스닥에는 없어요.
코스닥에는 없고.
네. 그걸 생각, 왜 그러려고 그러면 그 세상에 오더라도 중소형 기업들이 기술을 따라가긴 쉽지 않아요.
항상 메이저 대형 애들은 기술을 따라가면서 선도를 해가는데 거기에 부딪혀서 도태가 돼요.
그렇구나.
그래서 당장은 좋아 보이더라도 10년, 20년 그 세상이 왔을 때 그 파이를 먹는 거는 중소형주가 아니고 대형주예요.
야.
그러니까
야, 그렇구나.
사실 중소형주가 그 파이 먹으면 대형주가 인수를 해버려요.
돈으로 또 인수를 해버 그렇군요.
살아남지를 못해요. 그게 이제 역사니까 사실 뭐 어떤 호재가 나오고 급등하고 가더라도 항상 이 20년간 나온 마인드를 가지고 보면 너무 올라간 데 대해서는 좀 비중 조절이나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고요.
음. 음. 음.
그러면 20년 동안 빠지지도 않았다. 이 얘기는 거꾸로 얘기를 하면 하락했던 애들은 또 올라간다.
네. 음.
파동을 <laughs> 하락했던 애들이 계속 하락하는 건 아니니까.
어.
그렇게 따지면 코스닥 지수 월봉상 중하단에 있는 종목 사놓고 기다리면 올라간다는 거잖아요.
음. <laughs> 네. 아, 그렇구나.
그러면 어떤 종목을 살까?
네.
사실 기업적인 측면에도 볼 수 있는데 우리나라는 공시제도가 전 세계적으로 제일 잘 돼 있어요.
네. 아, 그래요?
예. 그러면 어떤 공시를 보면 상승할 걸 알리는 공시들이 있어요.
음.
그래서 이런 공시에 조금 집중을 하면 좋아요.
네.
이제 뭐 대표적인 공시 하나 설명을 드리면 이제 웅달님이 잘해서 코스닥 상장을 했어요, 기업을.
네. 아, 네.
<laughs> 막 상장을 하고 열심히 했으니까 이제 나이가 먹었잖아요.
음.
그러면 이제 이걸 이제 또 자제분에게 경영권 승계를 해야 되겠다 마음을 먹고 이제 그 계획을 안 할 수는 없잖아요.
아, 네. 어. 네. 네.
했는데 지금 웅달님 회사 주가가 10,000원이에요.
음. 10,000 원.
이제 한 100만 주 증여를 하려고 해요.
네.
그럼 100억이잖아요.
네.
그러면 100억에 대한 세금을 내야 되잖아요.
네.
근데 주가가 5천원이 되면 50억에 대한 세금을 내야 돼요.
아, 5,000원. 그러네요. 반값이 되네요.
1,000원이면 <laughs> 100억일 때 세금보다 적잖아요.
<laughs> 10억, 10분의 1. 네.
그렇게 되면 웅달님은 어디에서 경영권 승계를 할까요?
아, 당연히 10억, 그 1,000원으로 가야죠.
그렇죠.
네.
그걸 이제 주식적인 측면에서 좀 고급스럽게 제가 얘기를 하면 주가가 상승을 하다가 주가가 하락을 했을 때 증여하는 공시가 나오면 저점이다.
네. 아, 그러네요. 와.
<laughs> 이제 그런 마인드, 이건 저점인지 아닌지는 모르지만 최대 주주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
<laughs> 어. 그렇구나.
회사를 가장 잘하는 사람이.
맞네요.
이제 요런 공시들.
아.
그런데 이 공시는 뭐 오늘 사서 내일 상승되는 건 아닙니다. 어차피 경영권을 계속 가지니까 다시 올라가고 또는 우리 기업이 내년에 후년에 확 좋아질 것 같으면 경영권 승계라든가 작업을 먼저 할 수도 있고요.
음. 네.
이제 여기서 증여 공시를 볼 때 중요한 건 뭐 부모님이 돌아가셔서 어쩔 수 없이 받는 공시는 아니고 그건 타이밍을 조절을 못하니까 경영권 승계를 위한 거.
음. 음.
그래서 승계를 위한 건지 아닌지 차이점은 간단해요. 돌아갔을 때는 100% 다 증여해요.
음.
경영권 승계는 100% 다 안 줘요.
음.
<laughs> 내가 이만큼 가지면서 조금씩 주니까.
아, 그렇겠네요.
그렇게 보면 되고요. 또 다른 거 하나 설명을 드리면, 아, 그래요?
네. 네. 재밌는데요. <laughs> 네.
<laughs> 웅달님이 회사를 계속 가지고 있어요.
네.
가지고 있는데, 한 10억 들어서 회사 주식을 사요, 웅달님이.
음.
왜 사요?
올라갈 것 같으니까.
그렇죠. 장내 매수.
음.
이거 블록딜이나 있는 거 아니에요.
음.
장내 매수.
음.
그러면 최대 주주가 우리나라는 5% 룰이래요.
네.
최대 주주가 지분 변하고 뭐 5%를 지분 가진 사람이 됐던 최대 주주가 됐던 최대 주주 특수관계 됐던 회사 임원이 됐던 주가가 변하면 5영업일 안에 공시를 해요.
어. 음. 음.
근데 장내 매수했다는 공시가 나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는?
사야죠, 따라서.
그러니까요.
음. <laughs>
<laughs> 이런 쪽에 공시를 공부하다 보면 뭐 다양한 공시들이 있어요.
아.
물론 case by 틀리지만 그래서 대부분 이런 것들이 월봉 중하단에서 일어나요.
음. 아, 그래요?
기본적으로 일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생각을 해보면.
음.
저기 높은 데서 정리할까요?
안 하죠.
그렇지. 저기 높은 데서 장내 매수할까요?
안 하죠.
그러니까 우리 회사가 시장보다 너무 저평가됐다.
음.
또 좀 올려야 이럴 때 또 최대 주주들이 매수를 하니까.
음.
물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공시고 호재고 이런 걸 다 떠났어. 기본적인 펀더멘탈이 좋아야 돼요.
음.
기본적인 펀더멘탈이라는 것은 뭐 자본 총계가 부채보다는 많아야 되고 또 기업이 뭐 1억이라도 중소형주니까 좀 흑자가 나와야 되고 뭐 요런 기업들 속에서 뭐 공시만 본다는 건 아니고 그래서 이런 다양한 공시들 또 기회가 되면 <laughs> 사례들까지 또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음. 어. 네. 아, 너무 재밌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기업들이 1 년에 몇 개씩 나오나요?
많지는 않죠.
음.
일단 나올 때 이제 체크를 하고 뭐 증여를 뭐 <laughs> 많이 하지는 않잖아요, 기업들이.
음. 아, 그렇죠.
예. 그러니까 과평가 됐을 때 나오지만 그렇지만 뭐 두 개 따지면 분기당 뭐 몇 개는 나오니까요. 예.
그래요?
나오니까.
아, 그렇군요. 아, 이게 너무 흥미로운 것 같습니다. 대표님, 그러면 지금 한 1억 정도 여유 자금이 있으면 대표님께서 어떻게 투자하시겠어요?
예. 일단 대형주는 뭐 SK하이닉스라든가 그다음 이제 2차 전지는 포스코홀딩스 여기에 뭐 한 80% 나눠서 80% 그리고 한 2천만 원은 앞에 지금 설명드렸던 중소형주 공시 보고 이런 공시에 해놓으면 사실 중소형주 공시해 놓으면 복리로 엄청 빠르게 가네.
음. 음. 아. 80%. 음. 아.
하나 성공하면 또 들어갈 수 있으니까.
아, 하나 사고 올라가면 팔고 또 발견해서 들어가고.
예, 또 썼죠. 예, 그래서 보면 사실 소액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잖아요.
음.
소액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은 열심히 일해서 한 300 모았다. 은행에 해봐야 이자 안 되잖아요.
네.
그래서 이런 공시 나오고 저점에 있는 거 적금 들듯이 묻어놓으면 훨씬 나아요. 또 열심히 일해서 300 묻어놓으면 대형주는 지겨워서 못해요. 이런 300, 400 이러신 분들은.
맞아요. 아, 삼성전자 너무 지겨워요. <laughs> 네.
그러니까 요런 쪽 또 되면 또 다양한 <laughs> 종목 사례까지 설명을 드릴게요.
아, 예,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면 대표님 끝으로 시청자님들께 하고 싶으신 말씀, 강조하고 싶으신 말씀 있다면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뭐 워낙 어려우실 겁니다. 어렵지만 내년부터 좋아질 거니까요. 그리고 또 소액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은 제가 또 이희근 경제TV 유튜브가 있으니까 소액으로도 수익 낼 수 있는 다양한 기법들 설명이 돼 있으니까 많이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네, 그 이희근 대표님의 유튜브 채널명이 이희근 경제TV.
예, 맞습니다.
아, 요거, 네, 경제TV 요거 제가 첫 댓글로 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희근 경제TV. 아, 감사합니다.
네, 오늘 바쁘신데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번에도 또 좋은 콘텐츠 나눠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또 다음에 불러주시면 또 나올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